오늘날 환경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며 건물의 에너지 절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건물의 에너지 절감을 위해 정부 차원의 규제와 건물 에너지에 대한 의무화 역시 강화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적인 건물 설계를 위해 현재 설계 단계에서의 인자에 대한 영향도 관련 연구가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통해 설계 인자마다 전체 에너지 사용량에 미치는 영향도가 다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설계 인자란 설계 요소를 구현하기 위한 변수로 건물 설계 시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인들을 의미하는데요. 설계 인자의 변화는 시공 후 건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고려가 필요합니다. 설계 인자들도 에너지 사용량에 영향을 주지만 내부 발열 요소인 재실 인원과 조명 역시 건물 에너지 사용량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에 저희는 내부 발열의 변화에 따라 설계 인자의 영향도가 다를 것이라 예상하였으며 내부 발열 요소와 설계 인자와의 관계에 대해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부 발열 요소에 따른 건축물 에너지 영향인자 분석을 주제로 잡고 내부 발열 스케줄이 고정되었을 때를 가정하여 몇 가지 케이스를 나눈 후 상황에 따른 설계 인자의 영향도를 분석하였습니다. 연구의 전체적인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내부 발열 요소를 변경하여 모델링 파일을 만들고 에너지 시뮬레이션을 진행한 후에 일정한 수로 데이터를 샘플링합니다. 마지막으로 샘플링한 데이터의 영향도를 민감도 분석을 통해 도출하며 마무리합니다. 모델링에 앞서 변경할 설계 인자를 선택하였습니다. 각 인자와 변경할 범위는 선행 연구에서 다뤘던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 여러 인자 중 단열재와 창문의 U-value, 창문의 SHGC, 창 면적비까지 총 4개의 인자를 선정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내부 발열의 경우 조명 밀도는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을 참고하여 케이스를 설정하였습니다. 재실 밀도의 경우 팔달관 108호를 기준으로 계산하였을 때 대략 10명 정도 증가하는 범위로 케이스를 설정하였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나눠 총 25개의 케이스를 설정한 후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모델링 단계에서는 OpenStudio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DOE reference 학교 건물의 설정을 변경하였습니다. 학교 공간 중 교실 부분의 재실 밀도와 조명 밀도를 변화해 총 25개의 모델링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25개의 케이스로 모델링한 파일을 설계 인자 범위와 아웃풋을 설정하여 시뮬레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설정한 범위로 시뮬레이션된 데이터 중 한 케이스당 120개의 샘플을 선정하여 총 25개의 데이터 파일을 생성하였습니다. 25개의 샘플링 데이터를 이용해 민감도 분석을 진행합니다. 데이터 파일에서 원하는 인풋과 아웃풋 값을 나눠 별도의 파일을 만들고 스피어만 상관계수 분석 방법으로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민감도 분석을 진행한 결과로 설계인자의 민감도 지수가 내부 환경 변화에 따라 다르게 분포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모든 인자의 민감도가 변화하긴 하지만 증가 감소 변화에 대해서는 각 인자마다 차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요소마다 민감도 지수 분포가 달랐으며 설계인자 중 창 면적비가 가장 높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민감도 변화 범위가 넓은 것은 환경에 따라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크게 변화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향도 분포가 넓은 인자의 경우 설계 단계에서 내부 환경에 따른 고려가 필요합니다. 내부 발열 요소에 따른 영향도를 확인하기 위해 재실 밀도와 조명 밀도를 평균으로 두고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래프의 변화를 확인해보면 일반적으로 재실 밀도의 변화가 각 인자들의 민감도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재실 밀도가 커질수록 SHGC 값과 창면적비의 영향도는 점점 커집니다. 이는 SHGC와 창면적비가 일사량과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재실 밀도가 높을 때 건물이 취득하는 일사량은 내부 발열에 영향을 줍니다. 내부 발열량이 증가하게 되면 에너지 사용량 또한 증가하기 때문에 SHGC와 창면적비의 영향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설계인자에 따른 민감도 분포를 확인하기 위해 그래프로 표현해보았습니다. 각 인자별로 민감도의 범위가 다를 뿐 아니라 케이스에 따라 변화하는 경향이 다르게 나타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를 분석하며 내부 발열 요소의 변화에 따라 설계인자의 영향도가 상이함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실내부하 조건에 따라 다른 설계 요소 역시 영향도가 다를 것이며 이 또한 분석이 필요함을 느꼈습니다. 또한 분석된 샘플의 수를 늘리게 된다면 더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해당 건물은 1층이었지만 건물의 외형과 층수에 따라 다른 연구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케줄이 정해져 있는 건물에도 연구를 확대한다면 보다 다양하고 의미 있는 결과를 얻을 것이라 예상합니다.